네, 반갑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레인보우로보틱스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요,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접어들면서 또다시 걱정이 좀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신고가에 대한 물량 테스팅 구간이 끝냈어요. 그렇다는 건 세력들도 지금 이 레인로보틱스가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제가 이번 시간에도요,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이 내용이 26년도에 굉장히 크게 또 작용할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가지고 또 다른 개인 주주님들 이유도 모르고 내려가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어 하겠습니까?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개인 주주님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우상향하는 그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 건데, 자, 레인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텔레방에서도 누누이 언급을 드렸지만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저희가 물량을 다시 모았죠. 그러면 지금 구간 봤을 때 결국 첫 번째 기준을 다시 바꾼 거예요. 그리고 이 파동 자체를 만들면서 상승형 매집이 진행이 됐어요. 그렇다라는 건 앞전에 신고가 물량 테스팅과 동시에 이 앞에 있는 물량을 어떻게 했다는 거야? 한번 훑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62평에서 맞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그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박스권으로 생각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소형주랑 대형주, 중형주는요, 대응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맞아. 뭐 이런 거 와이코프 패턴이죠. 이 패턴 속에서 여기서 매수 많이 하시잖아. 근데 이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파동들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 파동을 읽어가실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구간 보면은 거래량에 대한 변화 보면 어때요? 외인들과 기관들은요, 오히려 이 눌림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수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 외인들에 대한 거래량을 봤을 때 외인들이 지금 8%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신용물량 잔고를 보더라도 기존에 비해서 어때요? 굉장히 낮아져 있죠. 자, 공여율이 낮다라는 거는 주가를 우상향시키는 애들이, 아니, 죄송해요. 우상향으로 보는 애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즉 연기금도 그렇고요, 기관도 그렇고 레인로보틱스를 다시 한번 우상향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대차거래 잔고 추이를 좀 볼 건데, 지금 대차거래 잔고 추이 보니까 어때요? 잔고 수량이 굉장히 낮죠. 자, 대차가 낮아지면 뭐다? 지금 주가를 우상향으로 보는 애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제가 분봉에서 좀 교차 분석을 한번 드려볼 건데, 지금 잘 봐요. 지금 레인로보틱스 물론 아래 구간에서 매수에 오신 분들의 수익권이 크겠지만 지금 구간 잘 봐. 기준폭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생각하는 게 이만큼의 내려온 파동이 또 내려오는 거 아니냐라고 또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그럴 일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 구간에서도 어때? 안 내려오잖아요, 여러분들. 저점을 어때요? 다져버리죠. 다져버리고 올리죠. 그러면 얘네들이 또 내려와도 여기야, 여러분들. 여기까지 빠질 일은 없어요. 왜냐면 여기를 만약에 뺀다 그러면 개인들이 다시 한번 추가 매수세가 발생되기 때문에 세력들한테도 어때요? 굉장히 부담이 되는 자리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한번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좀 정확히 볼게요. 자, 지금 레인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여전히 매수하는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모건스탠리 어때요? 여전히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저는 여기까지 내렸다가 반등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42만 한 5천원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의 구간 주면서 앞전의 소화파동을 뚫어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럼 우리가 또 정확하게 이 일정들을 알고 가셔야겠죠. 자, 일단 레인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뭡니까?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가속화하면서 이 physical AI에 대한 휴머노이드 공동 개발사로 파트너십을 맺어가고 있어요. 특히 이 글로벌 시장 성장이 이어진다 했을 때 지금 524조에 대한 시장에 뛰어들었단 말이야. 그러면 AI 모션 제어에 대한 플랫폼과 함께 그리고 휴머노이드 RBY1에 대한 지금 시제품에 대한 생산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수급들, 즉 돈들이 이 레인로보틱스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협동 로봇에 대한 산업용 FMB에 대한 현장 제공을 하면서 이어가고 있죠. 자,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와 전기 그리고 CJ대한통운, LG전자까지 어때요? 협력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항상 돌다리도 어떻게 해야 돼? 두들겨보고 건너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주요 호재 부분과 리스크 부분을 체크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최대 효과 수주를 또 노리고 있죠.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AI에 대한 협력 누굽니까? 가장 큰 엔비디아 쪽과 이 피지컬 휴머노이드에 대한 공동 개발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양산에 있어서 어때요? 굉장히 빠르게 뻗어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25년 3분기 때까지는 지속적인 영업 적자가 이어졌고요. 국내외 경쟁이 좀 심하죠. 당연히 이 physical AI, 즉 이 휴머노이드를 굉장히 잘 만드는 기업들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상용화에 대한 문제가 또다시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확실성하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의 리스크는 어떤 기업이든지 다 안고 가고 있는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26년도에 대한 실적과 분기별 수주 전망을 볼 건데, 자, 일단 주요 일정을 좀 볼게요. 삼성전기의 A8 프로젝트에 대한 협동 로봇 강화에 대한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휴머노이드 Y1에 대한 초기 물량을 또다시 출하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2분기 때부터는 CJ 대한통운과 휴머노이드 물류 로봇을 통해서 파일럿 로봇을 또다시 공급하기 시작할 거고요. 그럼 우리가 이 협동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때요? 수급들이 돈으로 기업에 실질적으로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로 찍힌다는 거죠. 그럼 삼성과 LG, 현대 대기업 등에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대규모 납품으로 인해 지금 레인 로보틱스는 어떻게 될 수 있다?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전히 이 기대감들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 physical AI 부분은요, 레인 로보틱스가 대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럼 지금 구간 그냥 매도하고 나가셔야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지금까지는 제가 좀 방향성에 대해서만 잡아드린 거고, 실제 매매 기준을 따로 정리를 하셔야 하는데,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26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010-2522-3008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20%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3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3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9시 출발하기 전에 8시 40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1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1,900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1,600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50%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2차 목표가는 장중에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2,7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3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1,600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23% 수익이었어. 여기서 50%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50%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10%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010-2522-3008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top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